7번 fx가 ax 플러스 b고 f 마이너스 1이 5고 f 역함수의 1이 3이래. 그죠? 이거 바로 어떻게 해라? 바로 갖다 버리라고. 그죠? 뭐야 이거?
3,
f3이 1이다. 이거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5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 3,1 집어넣으면 1은 3a 플러스 b. 그죠? 두 개 빼면 4는 마이너스 4, a는 마이너스 1, b는 4. 10번. 얘 넘길게요. 요거지? 맞아? 요거 풀 수 있니? 부등식에서 했잖아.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 할 수 있어? 다 까먹었어?
저는
정석은 범위를 나눠주셔야 된다. 오케이? 따라서 1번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2번 x가 마이너스 3에서 2 사이일 때, 3번 x가 2보다 클 때. 얘는 2를 기준으로 양수음수가 바뀔 거고 얘는 마이너스 3을 기준으로 양수음수가 바뀌니까 싹 다 나눠야 돼. 그럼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으면 얘랑 얘가 둘 다 뭐야? 양수 음수야? 음수죠. 둘 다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으니까 얘도 음수 얘도 음수잖아. 그죠? 그냥 적당한 마이너스 한번 집어넣어 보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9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따라서 마이너스 2x가 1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따라서 요 1번의 정답은 뭐야?
0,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마이너스 3보다는 작아야 되죠.
마이너스
이거 잊으시면 안 돼. 난 얘를 가정하고 푼 거니까. 얘는 사이에 있으면 적당히 0 있죠? 0 집어넣으면 얘 양수 음수 양수, 얘 양수 음수 음수, 얘 양수 그대로 얘 음수 바꿔.
0
맞아?
예.
그럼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 이거 해가 뭐야?
해가 뭐야? 모든 실수야. 맞니? 그죠? 그러니까 앞에 0x가 생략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 x에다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다 맞잖아. 맞니? 그러니까 모든 실수랑 얘랑 연립해야 되죠. 맞아? 그러니까 모든 실수랑 얘랑 연립하면 2번의 정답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까지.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얘는 한 3 집어넣으면 둘 다 양수죠. 바로 쓸게. 2x 플러스 1이 9보다 작거나 같다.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3번의 정답은 뭐야? 2에서 4 사이. 따라서 정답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5 4 4
마이너스 5에서 4 사이. 그죠? 사이사이가 다 묶어져 있죠. 맞니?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3도 답이고, 그죠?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2도 답이고. 이거 뭐야?
제 가운데 마이너스 2
이게 뭐야? 얘가 2야. 그죠? 2부터 여기도 답이고 2부터 4도 답이잖아. 다 답이잖아. 그냥 마이너스 5부터 4까지 쓰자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더. 결국 내가 식을 다 써놨잖아 지금. 그러니까 어떤 부등식을 푼 거야? 어디 갔어? 이 부등식을 푼 거잖아 지금. 맞아? 플러스 마이너스 정리해서. 그럼 얘는 정리하면 어떤 함수야? 기울기가 얼마임? 마이너스 2인 1차 함수죠. 맞아? 얘는 무슨 함수야? 상수 함수죠. 얘는 무슨 함수야? 기울기가 얼마임? 2인 1차 함수야. 맞아? 즉 여러분은 얘를 보자마자 그래프를 그려줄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2로 찍다가 상수함수 오다가 2로 올라가는 요런 그래프가 돼야 돼요. 오케이? 얘가 나오려면 일단 당연히 여기와 여기의 계수가 같아야 돼. 근데 진짜 웬만하면 같게 나와요. 오케이? 같게 안 나오면 이거 해야 돼. 오케이? 그죠? 같을 때 날아가는 이유 보이지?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이게 지금 하나는 플러스 x, 하나는 마이너스 x에서 날아간다고. 그러니까 상수함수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나는 이 그래프가 뭐일 때를 찾는 거라고? 함수값이 9보다 작을 때를 찾는 거라고. 그러니까 9가 여긴 없겠지. 그럼 해가 없잖아. 맞니? 당연히 9가 이쯤 어딘가에 있을 거야. 오케이? 그리고 이 변하는 순간이 언제야? 마이너스 3이랑 2지. 그럼 얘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5가 나오죠. 여기 말하는 거야. 요 그래프야. 얘 y는 얘를 그린 거야. y는 절대값 x 플러스 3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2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오케이? 2 집어넣으면 얼마야? 뭐 당연히 5겠지. 상수함수인데.
맞아? 그죠? 그래서 요 빠르게 요렇게 그리고 y는 9를 그렸다면 바로 판단할 수 있지. 왜? 야! Y가 얼마 증가했니?
4,
4 증가했네? 근데 이거 기울기 얼마라며? 2라며. 그럼 x 얼마 증가해야 돼?
2,
2 증가해야 되죠. 야, 이거 y 얼마 증가했어? 4 증가했지. 그럼 y 얼마 감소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만큼 감소해야 되지. 맞아? 문제 없어. 둘 다 계수가 1이면 뭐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빠릅니다. 제대로 할 수 있다면. 그죠? 이거 어느 세월에 하냐 이거. 오케이? 문제 없겠어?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지? 계수가 같은 거 확인했으니 여기 마이너스 4 집어넣으면 얼마?
5,
5. 여기 얼마? 1,5. 그죠? 여기 있는 얘 좌표들은 이게 0이 되는 놈들일 수밖에 없다. 그때 바뀔 거니까. 11이 적당히 여기 있을 것이다. Y 얼마 증가했다? 6 증가했다. 그럼 x 얼마 증가해야 돼? 3 증가해야 되지. 그래서 여기 얼마? 3. 여기 3 감소해야 되지. 그래서 여기 얼마? 마이너스 7. 답은 마이너스 7에서 4까지다. 오케이. 문제 없겠어? 범위 나눠서 구하는 거 또 한 번만 해주세요. 집에서 한 번만 해봐. 문제가 안 끝났지? 뭐 왜 지웠어 이거?
Q
그래서 뭐 하래? P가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4까지죠. 아, 마이너스 5에서 4까지. 그 다음에 Q는 절대값 x 마이너스 m이 n보다 작거나 같다. 바로 풀어야지. x 마이너스 m이 어디서? 마이너스 n에서 n 사이. 그죠? 절대값이니까. 그죠? 요건 그냥 풀어야 된다. 따라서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m 플러스 n에서 m 마이너스 n까지. m 더한 거예요, 다. 문제 없어? 이때 얘와 얘가 어떻대? 필요 충분 조건이래. 필요 충분 조건 뭐야? 완전히 똑같아야 되는 거지. 그죠? 얘가 얼마?
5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가 얼마?
4.
4. 연립은 생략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쉬는 시간에 같이 놀 친구가 없으니까 너무 쓸쓸하네. 저 이제 그 제일 친한 선생님이 박태환 선생님이거든요.
결혼하셨
누구시죠?
결혼하셨
아, 신혼여행 가셨어요. 지난주 일요일에 결혼식을 하셨죠. 너무 쓸쓸해. 할 게 없어. 심심해 죽을 것 같아. 뭐 해야 돼? 9페이지? 9페이지. 질문. 10 12번. 12번. A의 0제곱 얼마입니까?
0 A 0 1.
현진아, A의 0제곱 얼마야? 얼마야?
2요.
1이라고?
A요.
1이죠.
어이 뭐? 속지 말라고.
그래서 얘 때문에 뭐 출제 오류가 났었어요. 대수죠. 그죠? 0제곱은 1이다. 그래서 뭐 문제는 삭제가 됐습니다. 출제 오류로 인해서. 근데 뭐 0제곱이 1인 거 알고 있는 상태에서 푼다고 해볼게요. 2의 0제곱, 4의 0제곱 다 1입니다. 자, 그러면 B는 어떻게 되겠어? 자, B는 조건 제시법에서 제일 중요한 거다. 이거 나중에 정말 중요하다. X bar X가 2의 A제곱 곱하기 4의 B제곱이고요. A가 A의 원소고 B가 B의 원소인데 A와 B가 다르대. 그지? 조건 제시법이잖아. 조건 제시법은 어떻게 써져 있는 거야? 얘가 원소라는 거고요.
잘라놨고요. 얘가 설명을 해놓은 거지. 맞아. 그냥 x가 원소여는 x가 뭔데라는 소리가 당연히 나올 거 아니야. 그 x를 설명해주기 위해서 뒤에 써져 있는 거지. 얘는 조건이 하나 있지. A와 B가 다 원소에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 그지? 적당히 원소 몇 개만 여기다 집어넣어서 답을 쓰면 돼, 안 돼? 안 돼. 여기 가능한 모든 경우를 싹 다 계산해서 다 집어넣어야 돼요. 맞아? 그냥 니네가 원하는 거 몇 개 하면 안 된다고. 알겠지? 따라서 몇 가지? A와 B가 다르고 집어넣는 거니까 2의 0제곱, 4의 1제곱, 2의 0제곱, 4의 제곱, 2의 1제곱, 4의 0제곱, 2의 1제곱, 4의 제곱, 2의 제곱, 4의 0제곱, 2의 제곱, 4의 1제곱. 이걸 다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경우의 수가 좀 더 완벽하다면 완벽하게 셀 수 있겠죠. 그죠? 0, 1, 2, 3개 중에 2개. 그죠? 0, 1, 2, 3개 중에 2개 가져오는 거야. 3 곱하기 2에서 총 6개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6개 썼으니까 나 다 썼구나라고 확신할 수 있겠지. 맞아? 그래서 6개라고 쓰면 큰일 나지. 그죠? 집합은 중복되는 거 제거하셔야 됩니다. 얘 얼마야? 현진 얼마야?
8.
3? 8? 이게 어떻게 8이야? 4죠. 1이라고.
아.
1이라고. 얘 얼마야? 16. 얘 얼마야? 2. 얘 얼마야? 32. 얘 얼마야? 4. 얘 얼마야? 16. 그죠? 두 개 중복이네. 정답은 4개입니다. 오케이. 또 아까 그 질문한 사람 14번 꼭 해봐. 14번 지금 완전히 똑같죠? 아까 그거랑. 그지? 이거 양끝값, 사이값. 그죠? 완전히 똑같아. 또
10.
뒤에 10페이지. 15번이요? 왜요? Fx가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다. 근데 이 유리함수가 어디에 대하여 대칭이래? Y는 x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x 플러스 3에 대하여 대칭이래. 맞아. 그죠? 그럼 얘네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다고? 유리함수의 대칭축은 어디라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이거나 마이너스 1 이내여야 된다고.
오케이? 즉 얘네 둘로 뭘 구할 수 있어? 점근선의 교점을 구할 수가 있다. 그죠? 얘네들이 같다고 두면 얼마야?
X 2.
X는 2, 그럼 x는 2니까 y는 1. 그죠? 그럼 얘 뭐야? x 마이너스 2분의 x 플러스 b. 그죠? 뭐 하나 있겠죠? F3이 4래요. 집어넣어서 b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죠? 점근선의 교점. 대칭축 나오면 점근선의 교점을 찾아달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뭐 하세요?
네, 아니 저 이거 깁스가 풀려져가지고. 아, 민폐.
또 질문 했어? 16번 했어? 17번 했어?
C를 못했어.
7번. 왜? 왜? 뭐가 나왔어 fx가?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9 맞아? 그죠? 그죠? 꼭지점이 어디야?
3,
3, 마이너스 9야.
마이너스
그지? 반쪽짜리 이차함수가 나왔으니 얘는 역함수가 뭐여야 돼? 무리함수여야 되죠. 맞니? 무리함수 어디서 시작해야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3에서 시작해서 요렇게 돼 있는 무리함수가 되겠지. 이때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반드시 어디 위에 있다?
마이너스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 즉 x좌표와 y좌표가 같은 놈이어야 된다. 근데 뭐 감사하게도 지금 그런 걸 물어본 건 아니고요. 아, 물어봤네. 그 교점 여기, 그지? 뭐야, 여기 어떻게 구한다고? y는 x랑 구하는 거라고. 이거랑 무리함수랑 교점 못 구해. 그걸 어느 세월에 구하고 있어. 그지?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6x랑 누구랑? x랑. 그럼 x제곱 마이너스 7x는 0이니까 x가 얼마야? 0이랑 7. 왜 두 개라고? 1에서 두 개라. 근데 이게 없잖아. 그러니까 누가 답이야?
7.
아이고, 7이 답이겠지. 그죠? 항상 역함수의 교점은 y좌표랑 x좌표가 같아야 돼. y는 x 위에 있으니까. 그죠? 그냥 바로 7,7 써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역함수가 y축과 만나는 점 구하라고 했지? 하고 이걸 역함수를 언제 구하냐고. 어디 찾으면 돼? 여기 찾으면 되지. 맞아? 야, 여기다 뭐 넣어야 0 나와?
여기다 뭐 넣어야 0 나와?
6 0.
6이죠. 맞아? 왜 0이 나온 거야? 아, 이것 때문에. 그죠? 근데 이건 아니야. 얘 0, 얘 6,0이니까 얘 어디야? 0,0이 되겠지. 그래서 길이 x 증가량 7, y 증가량 1, 루트 50. 오케이. 구할 수 있지? 루트 x좌표 차이 제곱, y좌표 차이 제곱.